안녕하십니까, 홍콜타이어 CARISTO 대표 박진견입니다. 자, 오늘은 연료 첨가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자, 연료 첨가제 지금 국내 시중에 나와 있는 첨가제가 진짜 엄청나게 많죠. 가장 대표적인 건 뭐 불수 뭐 이런 거 있고, 그리고 뭐 인스타나 여러 가지 유튜브에서도 연료 첨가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동차를 다루고 있지만 사실은 그동안에 연료 첨가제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뭐 엔진오일도 마찬가지고 말이 많거든요. 그런 게 있으면 원래 순정으로도 나왔어야지 뭐 이런 시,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연료 첨가제가 차에 정말 좋은가? 요즘 들어서 생각되는 이 연료 첨가제는 뭐 가솔린용, 디젤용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이 연료 첨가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연료 첨가제를 쓰면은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 차량들이 일반유를 넣지 않습니까? 일반유를 넣고 좀 고급 차량들이 고급유를 넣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더 좋은 차라면은 아무 기름이나 써도 차가 다 잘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현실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좋은 차일수록 더 고급 휘발유를 써야 됩니다. 불순물이나 찌꺼기가 없어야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는 거죠. 그럼 이 엔진 연료 첨가제가 뭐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연료 첨가제를 넣으면 지금까지 일반유를 넣으면서 쌓이고 쌓이고 인젝트 분사되면서 쌓였던 찌꺼기들, 그런 것들을 이게 싹 청소를 해줘요. 그러면 인젝트 분사도 잘 되겠죠. 그리고 엔진에 있는 때도 다 벗겨주고, 뭐 연료 속에 있는 수분도 없애주고 그런데요. 그러면 산화도 막아주고, 뭐 여러 막 효능에 대해서 엄청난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코 과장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과장된 건 아닌 것 같고, 딱 제가 연료 첨가제를 한번 넣어봤을 때 확실히 한 백 킬로미터만 딱 주행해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부터는 저는 연료 첨가제를 꾸준히 한 계절에 한 번씩은 넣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한 번씩 넣어주면 차가 좋아해요. 내가 좋은 게 아니라 차가 좋아해. 그럼 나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연료 첨가제는 추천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연료 첨가제를 넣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요즘에는 셀프 주유소가 많으니까 주유소를, 주유구를 열고 이렇게 주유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유를 만땅을 채워요. 만땅. 만땅을 채워서 이거를 딱 열어서 코크를 열고 그대로 주유하시면 돼요. 다 어떤 연료 첨가제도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료가 달아지면서 이게 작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절반 정도 사용을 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만땅을 채워줘요. 그러면 두 번 정도 이게 안에서 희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럼 좀 더 오래 작용을 하는 거죠. 그 이후로는 뭐 어쩔 수 없는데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